여러분 안녕하세요. 유재호 프로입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제 직업은 프로볼링 선수이면서요, 또 프로샵을 운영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시는 유튜브 채널 맛있는 볼링의 유튜브 크리에이터입니다. 2019년 2월부터 업로드를 시작해서요, 지금까지 2020년 10월까지 약 97개의 동영상을 업로드를 했어요. 그리고 오늘도 뭔가 하기 위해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유튜브 수입에 대해서 질문들 많이 하시는데, 지금 유튜브 수입, 지금 이제 제가 11,000명 정도 됐거든요. 11,000명 정도 구독자의 유튜브 수입과 또 유튜브를 1년 8개월 동안 약 20개월 동안 하면서 느낀 점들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거는 정말 저의 경우예요. 때문에 다른 분들은 좀 틀릴 수 있다는 거 또 알려드리고, 제가 다른 분 유튜브는 수입을 본 적도 없고 스튜디오를 본 적이 없기 때문에 뭐라고 말씀드릴 수 없지만 저의 경우에 대해서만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 유튜브는 노력한 만큼 그렇게 크게 돈이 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다른 크리에이터 분들도 마찬가지로 생각하실 텐데, 정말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주로 유튜브가 제일 이제 수익도 좋고 구독자분들도 많이 보세요. 볼 리뷰를 한번 찍으려면 제가 이제 스톰사의 스텝이기 때문에 그거를 가지고 또 찍는 경우도 있지만, 거의 대부분의 볼 리뷰들은 제가 직접 돈을 주고 구입을 해서 볼 리뷰를 하거든요. 그리고 또 제가 일하다 보니까 또 프로샵이 좀 바쁠 때가 많아요. 그렇다 보니까 편집도 제가 할 수가 없어서 전문 편집자를 또 고용을 해서 따로 편집비가 발생하는 그런 상황이 있어서 보통 볼 리뷰 한 편 정도 찍으면 제작비가 한 30만원에서 40만원 정도 드는 편이에요. 그런데 30만원에서 40만원 들여서 영상을 제작해서 업로드를 하면 실제로 제일 많이 들어왔을 때가 영상 한 편에 한 12, 3만원 정도, 12만원, 110불 정도 들어오는 그런 거. 그게 여태까지 20개월 동안의 리뷰의 최고 기록이거든요. 그러면 인풋 대비 아웃풋이 정말 형편없죠. 내가 그냥 단순히 볼링을 치는 영상만 올려서 수익을 얻겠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볼링 유튜브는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장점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두 번째 장점은 인맥의 폭이 참 넓어진다 입니다. 저는 처음에 유튜브를 시작할 때 경기도 광주의 광주볼링장이라는 곳에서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유튜브를 시작하고 나서 2개월, 3개월 후부터 저를 찾아오시는 손님의 그 지역층이 굉장히 넓어졌어요. 울산에서도 오시고요, 포항, 부산, 대전 여기저기서 많이 오셔서 이제는 정말 어느 지역에 제가 갔다 이렇게 했을 때는 아는 분 한 명, 한 분, 두 분은 꼭 있어요. 그런 것이 정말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많은 사람들을 안다는 것은 정말 큰 장점으로 저한테는 다가오거든요. 근데 많은 인간관계가 필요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저는 그 반대라고 생각해요. 두루두루 많은 사람들을 안다는 것은 정말 인생에서 정말 정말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더 하고 싶은 말이 많은데 그냥 크게 장점 하나, 단점 하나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이제는 본격적으로 제 수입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편집 실력이 좋지 않아서 다른 분들처럼 캡처를 해서 보여드리고 그럴 수는 없지만 간단하게 사진 보여드리면서 진행을 해볼게요. 2019년 2월에 첫 영상을 올려서요. 수익이 인증 나기까지 약 한 1개월 정도 걸렸어요. 그래서 첫 달에는 17불, 2만원 정도, 두 번째 달에는 200 몇 불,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점점 점점 수익이 조금 늘어나기 시작했는데 20개월 동안의 평균 수익은 지금 달러로 하면 약 6,048달러 정도 되거든요. 그걸 원화로 환산하면 약 700만원 정도의 수입이에요. 700만원 정도의 수입이 들어왔는데 700만원을 지금까지 20개월 했으니까 월 평균으로 나누면 한 35만원 정도, 월 35만원 정도의 제가 수익이 발생됐다고 말씀드릴게요. 어떠세요? 월 35만원이면 할만하신가요? 혼자 사시는 분들은 월세가 될 수도 있고요. 또 볼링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볼을 장만하시는 그런 또 자금이 될 수도 있는데 실제로 35만원이 들어온다고 다 35만원이 제 것은 아니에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인풋 대비 아웃풋이 높다고요. 물론 휴대폰 카메라로 촬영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저희 같은 경우는 일단은 캠코더, 그 다음에 미러리스 카메라, 또 액션캠 이렇게 세 가지를 운영하고요. 또 편집을 따로 할 수 있는 또 편집 컴퓨터 또 구입해서 하고 있고, 700만원 정도, 지금 제 장비가 700만원 정도까지 되진 않지만 그래도 대충 처음에 구입했을 때 환산을 보면 한 400만원 어치 정도의 장비거든요. 또 이제 시간이 지나고 또 업그레이드 해야 되겠죠. 인풋 대비 아웃풋이 정말 없네요. <laughs> 1만 유튜버의 지금 현실을 <laughs> 여러분들께 낱낱이 알려드립니다. 또 제가 또 이제 이렇게 컵도 제작하고요. 또 볼타올도 제작을 해서 여러분들께 또 나눠드리고 다 유튜브 수익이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아요. 앞으로도 이제 채널이 점점점 성장을 해서 5만 명, 10만 명, 15만 명 이렇게 됐을 때도 수익 공개 영상을 또 찍어봤으면 또 좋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 채널 볼만 하시면 또 주변에 공유도 많이 해주시고요. 맛있는 볼링 소개도 많이 시켜주셔서 저희가 더 발전할 수 있고 더 좋은 양질의 컨텐츠를 생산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도와주세요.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